기사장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이시죠? 티니핑 스티커들이 아주 넘쳐나고 있어요. 넘쳐나고 있는데 이것도 그냥 대충 붙이는 게 아니고 다 머리를 써가면서 붙이는 거예요. 일단은 위에는 스티커를, 자, 볼까요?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딱 여기까지 기준을 딱 가운데로 잡고요. 가운데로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롤 스티커 있죠? 롤 스티커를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 끝까지 여기까지 딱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밑으로 쫙 시작을 하고요. 일단은 여기다 붙입니다. 롤 스티커 하나 붙이고 태양이 핑크색인데 지금 핑크색이잖아요. 태양이 핑크색이니까 핑크 하면은 하츄핑. 그래서 하츄핑을 여기다 붙인 겁니다. 그리고 로미를, 네, 여기로 로미하고 하츄핑의 힘을 빌려서 변신할 로미를 여기다 붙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츄핑 총 4개의 그림이 있네요. 하츄핑, 이건 별을 타고 있는 하츄핑. 그 다음에 이거는 야광 그게 비춰지는 하츄핑. 네, 그리고 여기는 액세서리들이 붙어져 있고요. 여기 조그만 하츄핑이 딱 붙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옮기면은 초롱핑. 초롱핑 같은 경우에는 이게 초록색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여기다가 초롱핑을 붙인 거죠. 아무튼 매칭이 잘 됐죠. 매칭이 잘 됐고, 여기 지금 보면은 하나, 둘, 세 장을 붙였죠. 그래서 여기도 하나, 둘, 세 장을 붙였거든요. 이거는 <laughs> 그냥 제가 붙인 겁니다. 공간이 좀 남아서 보기가 안 좋아서. 하여튼 세 장을 붙인 거고, 이제 바로 또 옆으로 나가면 초롱핑 그림이 또 세 개가 있어요. 여기 하나, 둘, 거기 또 밑에는 또 야광, 예, 야광에 더 잘 보이는 초롱핑. 여기도 또 여기 있었죠. 여기 하츄핑도 야광에 잘 보이는, 네, 스티커. 그리고 초롱핑도 야광에 잘 보이는 스티커로 이렇게 붙여준 겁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게 초롱핑, 이거 하츄핑 옆에 이렇게 장식이 돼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초롱핑 옆에 이렇게 장식들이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초롱핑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네, 오로라핑. 근데 오로라핑이 좀 너무 작네요. 오로라핑 좀 너무 작긴 한데 나쁘진 않네요. 자, 그리고 여기 또 볼까요? 여기는 노란색 별 반짝핑.
깡총핑은 분명 저쪽 방향에 있어 반짝. 내 인형이 냄새를 맡았어 반짝. 여기 별이죠. 노란색 별. 그래서 그 이미지 그대로 이렇게 반짝핑을 여기다가 붙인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초롱핑을 붙였어요. 왜냐면 여기도 초롱핑이 있었고 여기도 초롱핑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세 군데다가 지금 전부 다 초롱핑, 예, 롤 스티커를 하나씩 붙인 거죠. 그리고 여기 로미가 있나요? 아, 예. 얘는 근데 왜 두 장? 웬 두 장? 아, 뭐 때문인가 했었는데, 아, 얘도 이게 두 장이네. 왜냐면은 이게 좀 헷갈렸던 게, 얘는 여기에 붙어져 있지 않고 얘는 다 가운데 붙어있잖아요. 얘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게 헷갈렸어. 나 하나 덜 붙인 줄 알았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옆에 것처럼 초롱핑이나 하추핑처럼, 예, 여기 양옆에, 예, 반짝핑이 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예, 야광 그 반짝핑 스티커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예, 반짝핑에 어울리는 장식 스티커가, 예, 여러 장 붙여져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슨 티니핑일까요? 마지막으로 이제 그 치유의 빛나핑, 치유의 빛나핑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초롱핑 스티커가 붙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로미가 붙어져 있고, 그 다음에 초롱핑은 해왕성? 초롱핑이 아니 빛나핑이 해왕성? 아니 천왕성이었나? 아니 천왕성 아니야. 천왕성이 초롱핑 이미지고 해왕성이 빛나핑 이미지일 거야 아마. 예. 목성이 저기 뿌초핑 이미지니까요. 자, 그럼 하나 더 봅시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해왕성 이미지를 딱 붙인 거죠. 여기는 토성, 이건 토성인데 그냥 한번 붙여봤어요. 이거는 그냥 저기 그건데, 그거 저 새콤달콤 티니핑 거기에서 나오는 스티커인데 한번 붙여봤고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예, 이것도 해왕성 스티커 한번 붙여봤고요. 빛나핑이 의외로 스티커가 디자인이 되게 좋게 나와요. 예, 얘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마무리로 이제 이것도 똑같죠. 위에 두 개 붙이고 아래 하나, 예, 아래 빛나핑, 예, 야광 스티커 붙여져 있고, 옆으로 보면은, 예, 이런 장식용 스티커들이 붙어져 있고요. 마지막에 이제 로미가 딱 있네요. 로미가 딱 있고, 아, 이제 아래를 볼까요? 아래를 보시면은, 하여튼 많은 티니핑들이 많이 붙어져 있습니다. 티니핑들이 많이 붙어져 있고, 얘네들은 <laughs> 가만 있어봐. 로미 변신한 건 이건 전부 다 새콤달콤 티니핑 아니야. 야, 이거 나만 없는 스티커 그냥 여기다 갖다 붙인 거라고 아예 광고를 해라 그냥. 아이고.
로미는 전부 다 새콤달콤 티니핑 그 스티커네요. 예. 아이씨, 빼앗은 몰래핑 약간 뽑겨뒀네. 다시 한번 붙입니다. 예. 다시 한번 붙이고, 아, 얘가 요즘에 또 귀여운 맛이 있어요. 예, 또 그렇고. 얘가 제가 괜히 이렇게 붙인 게 아니고, 얘하고 반짝핑하고 쾌속의 고고핑 얘네 둘이 친구 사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붙인 거예요. 이게 연결해서 붙인 거고, 초롱핑 하면은 남을 잘 도와주잖아요. 남을 잘 도와주고, 그래서 나눔핑하고 초롱핑하고 좀 연계가 되는 것 같아서, 예, 나눔핑을 여기다 붙인 거죠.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도 마찬가지로 일자로 이렇게 딱 나눔핑 이렇게 연결이 되게끔 이렇게 붙여놓은 거고. 아이고, 스티커 붙이는 것도 이게 대충 붙이는 게 아니고 다 머리를 써가면서 이렇게 붙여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어떻습니까? 전체적으로 잘 나왔습니까? 이게 스티커가 그냥 붙이면은 재미가 없어요. 스티커가 비록 붙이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은 붙여놓으면은, 네, 뿌듯합니다. 누구처럼? 예, 뿌초핑처럼 아주 뿌듯하죠. 네. 누군지 몰라도 잘 붙였네. 기사장이 붙였는데 당연히 잘 붙였지. 난 초롱핑 요즘에 되게 마음에 들어서 반짝핑도 그렇고. 아, 초롱핑이 진짜 괜찮다니까. 초롱핑. 나중에 초롱핑 그 무빙이라던가 아니면 그런 거를 한번 좀 관심을 좀 가져봐야겠어요. 예, 좀 비싸긴 하겠지만은요.